더욱 더 가속될 것입니다.
그냥 갑니다.
저 난데없이 굴러들어온 놈. 이 양반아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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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야, 기분 좋다. 본전 안 잃고
정정당당하게 몇 개 줘라.
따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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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.
괘씸하거든요. 동네 힘센 사람
노무현 괜찮겠습니까?
김대중 광주는 그 쓸데없는 잡종
딱, 딱, 따, 따.
온지
감사합니다.
하고 당당하게 달라질 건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떼거리만 갖고 안 된다. 맛 좀 보여야지 이래가지고.
야, 기분 좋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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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반, 반. 야, 딱.
흔들어라 이거지. 흔들어라 쟤.
야, 반, 반.
이 양반아.
반, 반. 하, 노노이사.
박살이 나고 있으니까 아주 빠르게
노무현식
성능 좋은 A, A 플러스, 에이 투 플러스.
하, 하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거 온, 지, 온, 지, 온, 지, 온, 지.